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이 재회를 하고 싶어하는 그분의 현재 마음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왜 아직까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상담에서 많은 분들이 재회에 대해서 상담을 하시는데요. 대부분 상대방의 마음과 왜 연락을 안 하는지 매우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상담하시는 분들의 요청으로 왜 그분이 어떤 마음이길래 여러분에게 아직까지 연락을 안 하는지 타로 리딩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놓인 4장의 카드 중 한 장의 카드를 골라주세요. 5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한 장의 카드를 고르셨나요? 여러분이 고르신 카드의 번호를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이 재회를 원하시는 그분의 현재 마음과 그분이 왜 아직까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1번 카드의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분의 현재 마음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그분의 현재 마음은 감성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있네요. 지금 그분의 마음에 사랑의 감정이 싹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새로운 이성에게 관심을 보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을 계속 주시해 왔겠죠. 여러분이 됐건 새로운 이성이 됐건 지금 현재 이분의 마음에는 사랑의 감정이 싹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성에 대해서 마음속으로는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네요. 여러분과 헤어진 상황에서 이분에게 사랑의 감정이 싹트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과의 이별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은 것 같네요. 이분은 선천적으로 약간 바람기가 있는 분 같아요. 여러분에게도 관심을 보이지만 다른 이성에게도 관심을 보이는 분입니다. 마음속에 사랑의 감정이 싹 떴지만 마음의 결정은 아직 내리지 않았네요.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는 것은 이분 마음속에 두 가지 마음이 있다는 거죠.
한 가지는 여러분에 대한 사랑이고요. 또 한 가지는 다른 이성에 대한 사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 두 마음을 가지고 아직 결정을 못 내리고 있네요. 한마디로 우유부단한 성격이죠. 여러분과 만나는 순간에도 이분은 굉장히 우유부단한 면을 보였을 것 같아요. 어쩌면 이분이 다른 이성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상처를 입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어쩌면 이분은 자유연애를 추구하는 분 같습니다. 여러분과 사랑을 나눌 때도 이미 다른 이성에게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었네요. 그래서 여러분과 헤어진 상황을 이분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도 여러분에게 미련을 갖고 있다는 것은 이분 개인적인 욕심이겠죠. 바람기가 다분한 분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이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유부단하죠. 우유부단하기 때문에 연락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네요. 할까 말까 고민을 하는 것이죠. 그러는 와중에도 다른 이성에게 관심을 보이고요. 그럼 이분이 여러분에게 연락을 안 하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연락을 안 하는 이유는 이분은 지금 기다리고 있네요. 여러분에 대해서만은 굉장히 침착하고 냉정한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헤어진 원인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자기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네요. 여러분과 본인 모두의 잘못이라고 생각하네요. 그러면서도 여러분의 소식을 침착하게 기다리고 있네요. 여러분이 먼저 연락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이분은 여러분의 성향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사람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의 소식을 침착하게 기다리지만 본인이 여러분에게 연락한다면 언제든지 재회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분이에요. 본인이 연락하면 여러분이 굉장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지금은 여러 가지 마음이 존재하기 때문에 쉽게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네요. 아직까지 이분은 생각 중에 있습니다. 어쩌면 이 두 가지 마음은 여러분과 새로운 이성과의 마음이 아니라 여러분과 헤어질까 말까를 고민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을 침착하게 생각하면서 움직이지 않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분명한 것은 이분은 여러분의 소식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분에게 먼저 연락을 하신다면 이분은 속으로는 매우 기뻐할 것 같아요. 하지만 겉으로는 아닌 척 하겠죠. 왜냐하면 이분은 사랑에 있어서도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좋아하는 감정을 여러분에게 쉽게 드러내지는 않을 것입니다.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그분은 아직까지 여러분에게 마음은 있고 여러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지만 쉽게 움직이지 않아요. 지금 현재 두 가지 마음에서 갈등을 때리고 있는데 그 마음이 다른 이성과 여러분과의 관계인지 아니면 여러분과 재회를 할 것인지 말아야 될 것인지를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카드의 흐름으로 봐서는 새로운 이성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럼 여러분과 이분의 재회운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재회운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요. 아까 여러분이 연락하면 좋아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는 약간 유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이 이분에게 다가가도 이분이 여러분의 마음을 받아줄 것 같진 않네요. 마음속에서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지만 막상 여러분이 지금 연락을 하신다면 이분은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두 가지 마음을 결정하지 못하고 갈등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만간에 어떤 결정을 내리긴 하겠네요. 갈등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을 받아들이지 않겠지만 여러분의 소식을 기다리기 때문에 조만간 이분은 움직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연락을 할 확률이 높네요. 만약 이분에게서 연락이 오면 여러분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세요. 아까 이분이 다른 이성에게 관심이 있을 거라고 그랬는데 거기에 삼각관계 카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카드는 지금 현재 사귀는 사람이 있어도 과거에 헤어진 연인을 잊지 못하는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분은 포커페이스가 대단한 분이네요. 본인의 속마음을 철저하게 숨기고 계시는 분이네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분의 마음속을 알기는 쉽지 않겠습니다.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이분과의 재회를 약간은 유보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분은 여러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지만 아직까지 재회에 대한 결정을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이 연락을 해도 이분은 반응하지 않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이분은 어떤 결정을 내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나중에 연락을 해보시고 이분이 어떤 결정을 내렸나 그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 카드의 이유를 보았습니다. 2번 카드의 이유를 보겠습니다. 그분의 현재의 마음을 보겠습니다. 그분은 지금 생각 중에 있네요. 여러분과의 이별에 대해서 생각하겠죠. 과연 여러분과 다시 재회를 할지 아니면 헤어져야 될지 고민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고민은 여러분과 재회에 대한 고민이라기보다도 새로운 시작에 대한 고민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새로운 이성과 만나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지금 현재는 움직이지 않고 있네요. 그런 생각만 갖고 있죠.
이분이 지금 움직이지 않고 생각만 한다는 것은 여러분에 대한 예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칼을 들고 결심했다는 것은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것이죠. 여러분과 사귀었을 때도 이분은 굉장히 자유스럽게 연애를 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충고 따위는 귀담아 듣지도 않죠. 이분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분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이 많이 상처를 받으셨을 것 같네요. 여러분이 바라보는 시선과 이분이 바라보는 시선은 방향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모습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 같네요. 어떤 면으로 보면 이분은 현실적인 즐거움을 찾는 분이에요. 미래에 대한 설계보다도 지금 당장의 즐거움에 가치를 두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분을 안타까워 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그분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지금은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럼 그분이 여러분에게 왜 연락을 하지 않는지 보겠습니다. 그분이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은 것은 여러분과의 재회가 이분에게는 하나의 모험입니다. 왜 모험으로 생각하냐면 여러분과 만날 때 이분은 내색은 안 했겠지만 마음속에서는 굉장히 힘들어 하셨네요. 한마디로 여러분이 불편했던 거죠. 그래서 두 분 사이에는 다툼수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이 다툼수는 결국에 헤어짐으로 다가왔고요. 그런데 이분이 힘들어 하시는 거 보면 어쩌면 여러분은 헤어짐과 만남을 반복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는 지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헤어짐과 만남이 반복되지 않았던 분들도 이번의 이별만큼은 굉장히 심한 타격이었네요. 이분에게 많은 상처를 준 것 같아요. 그 상처의 여파가 아직도 남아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있는 겁니다. 새로운 시작에 대한 계획을 할 뿐입니다. 어떤 면으로 보면 여러분과의 만남이 이분에게는 큰 이익이 될 게 없다고 생각하네요. 이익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금전적인 이익도 있겠지만 마음속의 풍요로움도 이익입니다. 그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본인이 상처 입는 것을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네요. 하지만 그 상처에 이분은 많이 지쳐 있네요. 한마디로 옛날처럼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이성을 만날 생각도 하고 있고요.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이분이 연락을 해올 확률이 매우 낮겠네요. 이분은 여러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매우 지쳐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도 상처를 입었겠지만 이분 또한 개인적으로 상처를 많이 입으셨네요. 여러분과의 재회는 상처를 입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별은 이분에게나 여러분에게나 큰 의미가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과 이분의 재회운을 보겠습니다.
재회운에 있어서도 이분은 여러분에게 마음이 떠나 있네요. 새로운 만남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나눈 추억은 많지만 여러분이 이분의 마음을 메꿔주기에는 역부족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분은 여러분 곁을 떠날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8번 컵카드의 의미 중에 하나가 마음의 공허를 메꾸기 위해서 떠나지만 결국 다시 돌아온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돌아오는 것은 기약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분이 여러분에게 돌아오거나 연락을 할 것 같진 않네요. 지금 이분은 새로운 이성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그분은 지금 현재 여러분에게 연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이분은 본인의 상처가 크기 때문에 본인의 상처를 치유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의 만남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고요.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2번 카드의 이유를 보았습니다. 3번 카드의 이유를 보겠습니다. 그분의 현재 마음을 보겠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그분은 조만간에 여러분에게 연락할 확률이 높겠네요. 여러분과 헤어진 기간 동안에 여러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결심을 내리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 결심은 여러분과 함께할 미래겠죠. 여러분과 다시 하나의 결실로 맺어지고 싶어 하시네요. 그래서 이분이 용기를 내서 여러분에게 먼저 연락을 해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분은 여러분과 헤어지고 난 후에 여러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신 것 같네요. 재회를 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하셨다는 거죠. 여러분과 함께한 과거를 생각하고요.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할 미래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은 본인의 부족한 면을 채우기 위해서 약간의 시간을 둔 것 같기도 하네요. 조만간에 이분은 본인의 부족한 면을 채우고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이분의 속마음은 지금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연락을 해올 확률이 높다고 하지만 그 열정이 여러분에게 잘 전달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분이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조금 전 이분의 마음속에서 완벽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기다렸다고 했는데 연락을 하지 않은 이유도 그 이유랑 똑같네요. 여러분을 만나서 행복하게 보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지금 현재 이분은 감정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본인의 열정이 오버페이스가 되지 않게 감정을 조절한다는 것이죠. 어떤 면으로 보면 여러분에 대한 배려일 수도 있습니다. 이분은 열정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 본인의 감정을 앞세워서 섣불리 여러분에게 다가갔다가 여러분이 상처 입을까봐 그것을 걱정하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아직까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분이 여러분에게 연락을 할 것 같네요. 여러분에게 연락하는 데 있어서 현실적인 면도 굉장히 많이 고려하고 계십니다. 그렇다고 내일 당장 이분에게서 연락이 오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이 이 카드의 영상을 보고 바로 연락을 해올 수도 있겠지만 조금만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네요. 아직까지 이분은 감정을 조절하고 있으니까요. 그 감정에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여러분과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는 현실적인 문제도 매우 중요하다고 이분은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것을 고려하지 않고 여러분에게 다가갔다가 여러분이 상처를 입을까봐 매우 걱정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분은 욱하는 성격이 있어서 기분대로 행동했겠지만 지금 현재는 차분하게 사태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에게만큼은 쉽게 움직이지 않겠다는 거죠. 여러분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이 상처 입을까봐 그렇습니다. 이분은 여러분과 행복한 미래를 함께하고 싶어 하시니까요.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조만간 이분에게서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분의 재회운을 보겠습니다. 두 분이 재회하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보이네요. 두 분에게는 다툼수가 있습니다. 그 다툼수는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올 거고요. 그래서 또 한 번의 이별이 보이네요. 3번 카드를 뽑으신 분과 그분은 재회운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다툼수가 있기 때문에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막연하게 이분과의 재회를 생각하지 말고 현실적인 문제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네요. 여러분이 뽑은 카드에는 칼이 많기 때문에 다툼수가 항상 존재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머리가 아프다는 거죠. 두 분의 사랑하는 마음과 현실적인 문제는 별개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났지만 두 분이 행복한 미래를 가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문제도 무시하지 못하겠네요. 그래서 지금 이분이 여러분에게 연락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은 지금 현실적인 문제를 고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현실적인 문제를 조금 더 고민해 보세요. 여러분이 현실에 대한 고민을 한다면 이분에게서 연락이 와서 다시 만났을 때는 다툼 수가 없을 것입니다. 두 분이 만약 다시 만난다면 현실에 대한 문제를 깊이 대화해 보세요. 3번 카드의 이유를 마칩니다. 4번 카드의 이유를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분의 마음을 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의 그분은 자기애가 굉장히 강하신 분이네요. 한마디로 본인의 능력이 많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여러분과의 연애에 집중하지 못했을 것 같네요. 어떤 면으로 보면 오지랖이 넓다고 생각할까요? 왜냐하면 이분이 관심을 가지는 분야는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이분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을 좋아하네요. 하지만 이분은 도와준다고 생각하겠지만 제3자의 입장에서는 오지랖이 넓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본인이 생각하는 것만큼 다른 분들은 이분이 능력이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분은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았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본인이 생각하는 것만큼 남들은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 대한 마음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죠. 이분은 여러분에게 많이 베풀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본인이 여러분에게 베푼 만큼 여러분은 그분에게 많이 베풀지 않았다고 생각하네요. 어떤 면으로 보면 욕심이 많은 분이기도 하겠죠. 그 욕심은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지치셨을 가능성도 높아요. 여러분과 헤어진 이 상황도 이분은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속엔 자신감이 충만해 있죠. 언제라도 여러분에게 연락을 한다면 여러분은 쉽게 마음을 풀 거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하지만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은 이분이 지금 관심사가 다른 데 있기 때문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여러분에게 집중할 시간이 없다는 것이죠. 워낙 이분이 오지랖이 넓은 분이기 때문에 그 마음의 우선순위를 지금 정하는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에게 연락이 안 왔다는 것은 여러분이 1순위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분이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은 이유는 자존심 때문이네요. 아까 이분의 현재 마음에서 자기애가 강한 분이라고 했는데 자기애가 강한 분들이 자존심이 세죠. 자존심 때문에 아직까지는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의 현 상황에 대해서는 굉장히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네요. 어차피 여러분과 본인은 만날 운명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헤어진 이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지 않고요. 한마디로 여러분과 헤어진 이 상황에서도 이분은 자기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있네요. 0번 카드도 시작을 의미하고 1번 카드도 시작을 의미하지요. 같은 시작이지만 두 카드가 의미하는 시작은 약간 개념이 틀려요. 어쨌거나 이분에게 시작 카드가 많이 나왔다는 것은 이분의 관심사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자유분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자유분방함에 여러분이 많이 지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상황도 운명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여러분이 먼저 연락해 오기를 기다릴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이 연락을 하시기 전까지는 이분은 연락을 먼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는 이분은 여러분의 생각을 별로 안 할 것 같아요. 자존심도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관심사는 여러분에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여러분은 언젠간 만날 사람이라는 거죠. 만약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자존심이 센 분이라면 두 분이 연락할 확률은 매우 낮겠네요. 왜냐하면 서로의 자존심 때문에 서로가 연락해오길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여러분에게 연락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의 잔소리가 싫기 때문이기도 하네요. 평상시에 여러분이 이분에게 잔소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잔소리를 하지 않았다고 해도 이분은 여러분이 잔소리를 했다고 생각하네요. 여러분의 말을 귀담아 들을 생각을 하지 않죠. 만약 여러분에게 연락을 한다면 다시 잔소리를 들을 걸 걱정하기도 하네요. 그래서 굉장히 방어적인 분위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럼 두 분의 재회운을 보겠습니다. 아까 두 분 모두 자존심이 세다면 두 분이 재회할 확률이 낮다고 했는데 재회운도 역시 매우 안 좋네요. 서로에게 칼을 꽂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서로 많이 지치신 것 같네요. 그래서 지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지금 휴식기고요. 만약 두 분이 재회해서 만난다면 두 분 서로에게 많이 상처를 입힐 것 같습니다. 그 상처가 두려워서 서로에게 거리감을 두기도 하겠죠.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그분에게 연락이 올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만약 두 분이 연락을 해서 재회를 한다고 해도 두 분에게는 해결할 문제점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회하기에 앞서 그분에 대한 생각을 좀 더 깊게 해보세요. 섣불리 재회를 했다가 여러분이 다시 상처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4번 카드의 이유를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재회를 하고 싶은 그분의 지금 현재 마음과 연락을 하지 않는 이유를 알아보았는데요. 막연하게 그분의 연락을 기다리는 것보다 여러분이 먼저 연락을 해보세요. 하지만 연락하기 전에 두 분이 헤어진 원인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 준비 없이 재회를 하면 두 분이 다시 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하는 마음을 갖고 서로를 이해한다면 두 분의 관계는 행복한 관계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